여러분, 요즘 요아정 되게 좋아하시죠? 그런데 이 요아정을 능가하는, 만들어 놓으면 두세 그릇 뚝딱 애들이 더해달라고 분명히 그럴 거예요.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잘 먹는 며느리예요. 안녕하세요. 잘 먹는 며느리예요. 여러분, 가을 겨울에 어떤 과일이 떠오르세요? 저는 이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바로 홍시입니다. 겨울까지가 제철인 이 홍시는요, 딱 지금 이렇게 추울 때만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가을 겨울철 대표 과일이죠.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운 그 맛 때문에 이맘때만 기다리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아무리 홍시를 좋아해도요, 가끔 아, 이거 너무 많이 먹으니까 물리는데? 이런 느낌 받으실 때 있으실 텐데요. 특히 홍시는 먹어야 할 타이밍을 놓치면 너무 푹 익어버려서 처치 곤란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홍시를 좀 더 맛있고 더 건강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레시피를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 요아정 되게 좋아하시죠? 그런데 이 요아정을 능가하는 요홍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게 뭐냐면 요거트 홍시의 정석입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아이들 간식으로 고민 많으신 분들께도요, 정말 강력 추천하고 싶은데요. 만들어 놓으면 두세 그릇 뚝딱 애들이 더해달라고 분명히 그럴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맛있는 요홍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 너무 단순해요. 메인 주인공 달콤한 홍시 잘 익은 거 하나 혹은 더 많이 드실 거면 이제 두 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우선 혹시 몰라서 두 개 가지고 왔어요. 요거트를 코코넛으로도 만들고 우유로도 만드는데요. 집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릭 요거트 방금 냉장고에서 꺼내 왔거든요. 홍시랑 요거트 외에요, 저만의 필살기로 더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당근을 쓸 건데요. 이게 뭐야? 당근이 왜? 여러분 이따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 이거는 드시면서 이 식감을 또 살려주거든요. 더불어서 파프리카 있으시면 파프리카를 또 사용하셔도 돼요. 요거는 취향 따라 선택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살짝 더 단맛을 높여줄 죽염을 저는 원래 추가를 해서 먹는데요. 요거 역시 선택사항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홍시는 훌륭한 단맛에 비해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다양한 영양소를 가진 과일인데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데다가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노화 방지와 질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해요. 이 베타카로틴 많이 들어보셨죠? 베타카로틴은 천연 항산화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몸속의 유해산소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암, 동맥경화, 관절염, 그 외 신체의 산화 스트레스 등등을 줄이고요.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성분이랍니다. 참고로 홍시의 베타카로틴 함량은요, 같은 무게의 복숭아와 비교했을 때 무려 10배 이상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홍시는 예로부터 숙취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는데요. 동의보감 의서에서도요, 홍시는 숙취를 해소하고 갈증을 없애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건 홍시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 덕분인데요. 감 드실 때 느껴지는 그 떫은 맛이 바로 탄닌이에요. 이 탄닌은 알코올 흡수를 지연시키고 위장 속 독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더불어서 홍시에 함유된 칼륨도 이뇨작용을 도와서 체내 알코올 배출을 촉진해 빠른 숙취 해소를 돕는 것이죠. 술 드시고 달달한 간식 대신에 이 홍시를 드시면 참 좋답니다. 지금 준비된 잘 익은 홍시를요, 제가 한번 닦았거든요. 보통 홍시 변비 걸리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많이 먹을 때 또 문제가 있지만 적당히 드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중간에 그 심지 있죠? 이렇게 가운데 파 내시고요. 볼에다가 담을게요. 너무 잘 익어가지고 막 쏟아지네요. 진짜 맛있겠다. 홍시는 그냥 먹다 보면 진짜 언제 먹었나 모르게 그냥 몇 개 순삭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요홍정으로 드시면요, 더 다양한 맛을 느끼면서도 또 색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껍데기는 뺄게요. 씨는 그냥 빼주시면 돼요. 자, 여기다가 이제 뭘 넣을 거냐면 당근을 쓸 거예요. 색깔이 똑같죠. 당근에도 베타카로틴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 거 아시죠? 그야말로 지금 항산화제 축제가 벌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드시면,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당근하고 또 잘 어울려요. 이게 또 저만의 스토리가 있어요, 여러분. 예전에 저희 집에 친구가 놀러 왔을 때 제가 요걸 해줬어요. 요홍정이라는 말도 없었고, 야, 홍시 먹을래? 그랬더니 바로 먹으면 돼. 그래서 닦아서 먹으려고 하길래 내가 더 맛있게 해줄게 해가지고 당근을 넣어가지고 해서 주니까 처음에는 엥? 하다가 먹어보더니 야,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 그 친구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홍시 먹는데 겁내하길래 제가 요거를 해줬던 거예요. 그 친구가 먹으면서 그래요. 야, 너는 어떻게 홍시랑 당근을 같이 먹을 생각을 했어? 나도 나중에 해 먹어야겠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식물식 들어보셨죠? 과일을 위주로 먹는데 배가 부를 때까지 마음껏 먹어도 살이 빠진다는 거예요. 그럼 나 그거 해볼래 해가지고 과일을 먹었는데 마음껏 먹는데 정말 처음에 살이 좀 빠지더라고요. 살이 빠지고 살이 안 쪄요. 그래서 너무 좋다, 나 이거 평생 해야겠다 했는데 문제는 이 과일을 먹을수록 위장이 점점 양이 늘어나서 더 많이 먹게 되고 일반식을 먹을 때는 폭식을 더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몸도 너무 좀 냉해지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저는 통곡물을 더 비중을 높게 갔어야 되는 건데 그때 좀 잘못했던 거죠. 적당량을 먹으면서 만족감을 느끼고 또 영양도 채울 수 있을까? 당근을 같이 한번 먹으면 씹으면서 천천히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문득 그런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같이 먹다가 나중에는 당근이랑 홍시를 섞어서 먹었는데 그러다가 요거트를 만들어 먹으니까 그거랑 같이 먹었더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탄생한 게 바로 요홍정입니다, 여러분.
수다 떨면서 다 썰었는데요. 이렇게 작게 썬 당근을 그냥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파프리카도 살짝 단맛을 내잖아요. 그리고 생으로 먹어도 굉장히 좋은 야채고요. 살짝 총총총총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당근은 제가 좀 많이 썰었는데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색감도 예쁘죠? 당근이 너무 많은 게 싫으시면요, 좀 적게 넣으셔도 되고요. 파프리카만 넣으셔도 돼요. 중요한 포인트는 씹어 먹는다는 거. 지금 준비된 그릭 요거트를요, 이렇게 바닥에 살짝 깔아주세요. 그릭 요거트가 조금 묽은데 완전 꾸덕한 걸로 하셔도 되고요. 요걸 올려주시는 거예요. 따다단. 벌써 예쁘다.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3일 내내 지금 해먹고 있는데 저 안 질려요. 너무 맛있어. 만들면서 또 즐겁고 씹어 먹으니까 만족감이 훨씬 더 높아지더라고요. 약간 우리 티라미수 만들 때 층층이 쌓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나서 위에 요 홍시를 또 올려줍니다. 당근은 기름에 볶아서 드시는 것도 물론 흡수가 잘 돼서 좋다고 하는데요. 사실 생당근 자체가 영양을 더 많이 흡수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은 당근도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거죠. 짜자잔! 완성이에요. 지금 이렇게 층층이 구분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두 개 만들어서요, 큰아들 작은아들 이렇게 간식으로 또 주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쉬워서 주의할 것 없는데요. 잘 익은 홍시로 하셔야 맛있다는 거. 홍시는 하루에 하나에서 3개 정도 그 이내로 드시는 게 적당하답니다. 너무 과하게 많이 드시면 변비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배가 편안한 만큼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당근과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단독으로 먹을 때보다는 훨씬 더 영양적으로도 보완이 돼서 큰 부담 없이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서 좋지요. 그리고 저는 요거 이대로도 먹는데요. 살짝 이 위에다가 죽염가루를 뿌리면요, 천연의 단맛이 더 올라와서 훨씬 더 맛있어요. 저는 원래 단감이든 홍시든 늘 죽염을 살짝 찍어서 같이 먹거든요. 또 죽염 속에 천연 미네랄이 더해져서 홍시와 당근에 있는 비타민 흡수에도 훨씬 더 효과적이랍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막 섞어 먹어도 되지만 이거 떠먹는 자체로 세 가지 맛을 다 동시에 볼 수 있거든요. 요거트는 부드럽죠? 홍시는 달콤하죠? 그리고 당근이랑 요 파프리카가 아삭아삭 씹히면서 아주 맛있습니다. 야채 안 먹는 애들도 이렇게 먹으면 맛있고요. 어른들도 이렇게 드시면 잘 드실 거예요. 잘 익은 홍시로 요홍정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지금 집에 있는 홍시를 막 꺼내서 같이 한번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꼭 한번 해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단맛을 너무 겁내지 마세요. 제가 옛날에 그랬었거든요. 억지로 참다가 저당, 제로당 드시지 말고요.
달콤한 맛이 드시고 싶을 때는요, 이렇게 자연의 천연의 단맛을 적절히 드시면 오히려 만족스러워서 폭식 터질 일도 없답니다. 이 천연의 단맛은 동양의학적으로 위장을 건강하게 하는 역할도 해요. 실제로 저도 그렇게 위장병이 고쳐졌고요. 우리가 피해야 할 것은 식품 첨가물이지 자연 음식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사한 마음으로 맛있게 천천히 드시면 과식 폭식도 오히려 확 줄어드실 거예요. 오늘 이 요홍정 레시피는요, 아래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두겠습니다. 잘 먹고 잘 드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원하는 거 마음껏 이루며 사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하고 좋은 에너지 많이 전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